내 이렇게 팔을 접어서 내 안쪽에서 하는 겁니다. 내 끈을 안 돼. 그럼 여기서 싹 돌려서 잡았어. 그럼 기울이기는 이미 내 쪽으로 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다시 기울이기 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돼요? 자, 내가 잡기에서 이미 내가 이게 내 옛날에 몸으로 기울이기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서 팔 몸으로 기울이듯이 당겨 온 거예요. 이미 중심 앞으로 여기서 잡아주는 거예요. 팔 접혔죠? 여기서 바로. 네. 자, 오늘 소매들어 메치기를 좀 다시 보강 차원에서 여러분 소매들어 메치기 배웠죠?
네.
네.
안 배웠어요? 아, 여기 새로운 사람들은 안 배웠고 그전에는 배웠죠?
네.
근데 소매들어 메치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중요한 것들을 자꾸 빼먹고 해서 다시 한번 보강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우리 모든 기술을 할 때 여러분들 익히기 하고 할 때 상대방을 맺혀야 되잖아요. 결론적으로는. 그쵸?
네.
상대방을 맺힐 때 떨어져 있는 게 잘 걸릴까요? 붙어 있을 때 잘 걸릴까요?
붙어 있을 때요.
그렇죠. 이건 철칙이에요. 상대방이랑 나랑 붙어 있을 때가 기술이 잘 걸립니다. 무조건. 내가 여기서 기술을 여기다 걸면요, 이거 거는 거랑 여기서 들어가서 거는 거랑 뭐가 더 나아요? 그렇죠?
들어가서요.
그러니까 모든 기술의 포인트는요, 상대방을 나한테 내 중심에 붙여놓고 걸던, 내가 상대방 안으로 들어가서 걸던 이 차이뿐이지, 중요한 거는 상대방이랑 나랑 붙어있을 때, 항상 밭다리도 나랑 붙어있을 때, 방향받치기도 나랑 붙어있을 때 잘 걸린다는 게 제일 포인트인 거예요. 이해되세요? 모든 기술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익히기를 하면서 중요한 포인트는 어떤 팔의 동작, 팔이 안 걸리 이것보다는 중요한 건 상대방을 어떻게 끌어서 어떻게 붙여서 걸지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허벅다리 같은 거 잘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내가 이 사람을 붙이려면 어디에 힘을 줘야 될까요? 이거, 이거. 1번, 2번, 1번, 2번. 뭐가 좋아요? 2번. 그래서 우리가 들어갈 때 대부분 이걸 붙여놓고 허벅다리를 차든 허리후리기를 하면은 넘어가요. 업어치기도 마찬가지예요. 해서 들어갔을 때 1번, 2번. 뭐가 나요? 2번. 그러니까 소매 동작이 나한테 붙여주는 동작.
2번이요.
이게 결론적으로는 이거예요. 모든 익히기를 하시는 게 이게 잘 되면 상대방을 맺힐 수가 있다. 근데 내가 허벅다리 찰 때 떨어져서 멀리 두고 차려고 그래. 안 걸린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이거랑 똑같이 소매 들어매치기도 똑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포인트는 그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이게 소매 들어매치기가 진짜 가르치는 사람마다 거의 다 달라요. 저는 이 손을 들지 않게 그냥 이렇게 붙여서 하라고 하는, 그렇게 가르치는데, 어떤 분들은 손을 들어서 맺히라고도 하고, 어떤 분들은 요 사이로, 요 안으로 넣어서도 맺히기도 합니다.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이 사람을 어떻게 나한테 붙일 거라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손의 동작은 처음 배울 때 이걸 많이 해요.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손을 많이 쓰지만 결국은 맺힐 때는 이 손으로 맺힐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한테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소매, 겨드랑이로 들어가는 소매. 채서 들어갔을 때 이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게 와 있어야 돼요. 이게 들던, 그러니까 뭐 영상, 지금 영상 만약에 유튜브로 보는 사람 이걸 들던 뭐 하든 상관없어요. 이거 들어도 좋은데 이게 붙어야 돼요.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이거예요. 근데 대부분 익히기 할 때 이거 놓고 그냥 이렇게 걸어요. 이렇게 연습하니까 시합 때도 들어가면 이거만 빠져요. 왜 이 손을 안 당기니까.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익히기를 하고 매치기까지 할 건데, 익히기 하실 때 챘을 때 여기서 이 손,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건 탁 열고 이 손은 잡으면 끝이에요. 도망 못 가게 잡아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맺힐 땐 이 손이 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회전, 축 했을 때 회전했을 때 이 손이 겨드랑이 쪽으로 채서 이렇게 오게. 저는 원래 이 손도 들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래서 딱 막아놓고 업어치기처럼 이렇게 밀어서 들어가라고 해요. 이걸 들게 되면은 버텨봐. 팔을 안 주면 안 줘봐. 안 주면 끌고 올 수 없어서 맺히지 못하지만 여기서 맺힐 수 있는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그냥, 아니 또 가만히 있어. 힘 주고 있어. 여기서 이거를 당기려는 게 아니라 요 손을 당겨서 이렇게 크로스로 만들어서 이렇게 맺히게 되는 거예요. 원래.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익히기 하시면서 채서 이 겨드랑이 손이 이걸 잘 잡으셔야 돼요. 오케이? 네. 그래서 원래는 저는 익히기 할 때 업어치기와 같은 동작이다라고 해요. 이 상태에서 업어치기도 어깨 힘 빼고 이렇게 회전. 업어치기도 손 채놓지만 이 손을 유지해서 손에 들어가는 이 동작이랑 똑같기 때문에, 하지만 채서 들어가서 맺힐 때는 감아치기와 같다고 생각을 해요. 소매 들어 맺히기는. 이해되세요? 손을 채서 내가 만약에 요즘 낮게 들어갔어요. 그렇으면 팔로 가 끝까지. 이 팔이 내 감아치기의 동작이랑 비슷하게 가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래서 맺히는 방향을 여러분들이 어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들어가서 자꾸 머리 위로 맺히려고 그래. 안 넘어가요. 왜냐? 소매 들어 맺히기는 손을 써서 맺히는 기술이 아니에요. 몸에 붙여놓고 몸으로 감아서 맺히셔야 돼요. 손이 이만큼 붙어있기 때문에 이거를 손을 밀어서 맺힐 수가 없어요. 알겠죠? 그래서 손을 채서 중요한 거는 나의 감아치기처럼 팔이 온다. 이 소매를 잡아놨다. 잡아놨죠? 그럼 내가 소매 낮게 들어갔어도 맺히는 방향 어디로 가면 돼요? 머리가 아니라 감아서 어깨 쪽으로 돌아서 상대방 탈 수 있게. 이 손을 쭉 당기면요, 이렇게 타게 돼요.
근데 내가 만약에 떨어져서 소매들어메치기 여기서 떨어져서 건 사람들은요, 맺혔을 때 이렇게 타지를 못해요. 떨어져 있기 때문에. 쭉 감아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제 할 거는, 중요한 거는 소매들어메치기 들어갔을 때 연습을 할 거예요. 소매 중심. 그러니까 겨드랑이 팔, 이 소매 쪽 팔, 둘 다 소매인데 들어서 겨드랑이 밑으로 들어가는 팔, 이렇게 맺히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들어갔을 때 이거를 중심으로 잡아 당기는 연습을 좀 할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맺힐 때는 손 채고 들어갔을 때 내가 낮췄을 때 이 손을 놓지 않고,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손으로 당기는 게 이 상태에서 이제 몸으로 굴러가는 겁니다. 오케이? 할 수 있겠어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케이. 자, 우리가 이제 소매들어메치기 연습했으면 이제 실전에서 어떻게 쓰는지를 봐야 되는데, 요즘은 소매들어메치기 비중이 기술적으로 많이들 써요. 굉장히 많이 쓰고, 그 다음에 이제 뭐라 그래야지, 소매를 잡았을 때 이렇게 끊는 동작이 많이 없어지다 보니까 소매들어메치기를 많이 합니다. 그 이유가 이제 내가 잡았어요. 잡았을 때 이쪽으로 잡았을 때 내가 소매 이거 끊으려고 안 돼요. 그럼 손목 돌려서 제가 잡아야 된다 그랬죠. 잡는 동작에서 바로 소매들어메치기를 들어가는 경우가 많이 생겼어요. 오케이? 네. 그래서 상대가 다 잡았을 소매 이렇게 끊어. 이렇게 얘가 끊으려고 손을 한다. 그럼 이런데 옆에서 반대로 또 들어가고. 네. 한쪽으로 쏠렸을 때 반대 역으로 들어갈 때는, 원래 옛날에 역으로 들어가면 이 상태에서 이 팔을 이렇게 껴서 뽑기도 했는데, 어차피 지금 배우는 건 팔을 빼는 거니까 상대방이 뭐 외깃으로, 요즘은 외깃 잡기들 하죠? 외깃으로 틀어잡기 선수 뭐 외깃으로 잡고 있어요. 그럼 이런 거 밀고 들어가서 소매 들어매치기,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하시면 돼요. 오케이? 제일 먼저 양 소매가 잡혔을 때 내가 끊으려는데 안 돼요? 그러면 손목을 바깥으로 돌아서 위로 잡는 겁니다. 오케이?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상태에서 회전. 그래서 들어갈 때 뭐가 중요하다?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더 중요하다. 겨드랑이 손. 오케이? 그 다음에 상대방 한쪽으로 몰렸을 때 이대로 밀고 잡아줘서 들어가면 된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잡기에서 이제 소매들어메치기 할 때 여러분 내가 잡았어요. 잡았는데 손 여기 다 주면서 이렇게 들어가기는 안 됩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이거 잡기는 나중에 또 한번 설명할 건데, 잡았으면요 내 공간으로 끌고 오는 동작들이 돼 있으셔야 돼요. 내 이제 바운더리라 그래야 되나? 내 중심에서 잡기를 했으면 여기 밀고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절대. 그래서 항상 내 쪽으로, 내가 잡기를 한다 그럼 내 쪽으로, 내 안으로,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끌고 오는 동작들이 돼 있으셔야 돼요. 소매들어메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상대를 이제 소매를 끊으려고 했는데 여기다 놓고 끊을 수는 없어. 근데 이렇게 팔을 접어서 내 안쪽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끊을, 안 돼. 그럼 여기서 싹 돌려서 잡았어. 그럼 기울이기는 이미 내 쪽으로 와 있는 거예요.
오케이? 여기서 다시 기울이기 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해돼요? 자, 내가 잡기에서 이미 내가 이게 옛날에 몸으로 기울이기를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서 팔 몸으로 기울이듯이 당겨 온 거예요. 이미 중심 앞으로 여기서 잡아주는 거예요. 팔 접혔죠? 여기서 바로 들어가. 오케이? 여기서 다시 폈다 다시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 중심 끌고 왔죠? 상대 내가 매달 와 있어요. 와 있을 때 그냥 바로 거는 거지 이걸 다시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려면 이거 하려면 뭐가 돼 있어야 돼요? 잡기에서 내 중심으로 끌고 오는 동작들이 돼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잡기가 중요합니다. 잡기를 내가 하다가도 서로 이렇게 잡히고 있어도 여기서 항상 끌고 오는 동작들, 상대방을 나한테 붙여놓는 동작들 여기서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알겠죠? 그래서 지금 연습을 잡아서 잡기 이제 상대 약속하에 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 대한 연습을 하는 겁니다. 소매 잡혔어요. 내가 끊으려면 안 돼. 근데 와 있지? 왔어요. 그래 안 놓치려고 그러면 여기서 잡아주는 거예요. 여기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케이? 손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안 돼.
네.
알겠어요? 여기 멀리 여기서 들어가려면 까입니다. 오히려 이게 살아서 내 쪽으로 항상 끌고 올 수 있게 잡아놓을 수 있게. 오케이? 네. 자, 이거 한번. 자, 여러분들 이제 매치기 하는 걸 보는데 제가 이 매치기는 뭐랑 같다 그랬죠? 가마치기. 네, 가마치기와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내가 팔이 겨드랑이로 이렇게 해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가마치기와 같이 맺히면 넘어가요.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잘 안 되시니까 들어가서 이게 뭐 무릎을 살리던 뭐 하던 머리를 앞으로 숙이려고 그래요. 가마치기는요 절대 앞으로 머리 숙이면 안 돼요. 나중에 이제 가마치기를 뭐 기술적으로 하게 되면은 이걸 살려서 들어갔을 때 머리 숙이면요 가마치기 절대 못 걸어요. 가마치기는 왔으면은 머리를 요 방향으로 트는 겁니다. 요쪽으로 오는 대로 틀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 몸무게를 상대방한테 얹혀서 그 중심으로 맺히는 거예요. 네. 가마치기라는 기술이 나의 몸무게가 중요한 기술이에요. 그래서 중량급들, 헤비급들이 많이 사용해요. 경량급도 사용해요. 그 유럽 같은 데는 경량급 애들도 많이 사용해요. 근데 이제 체육관에서 잘 안 가르치는 이유가 부상의 위험이 좀 높아져서 되도록이면 안 가르치려고 그러는데 가마치기도 엄연한 좋은 기술입니다. 하지만 어설프게 배우면 기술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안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가마치기는 이렇게 들어가서 뭐 이제 뭐 이렇게 해서 감는 건데 중요한 건 여기서 들어갔죠. 이 코인을 잘, 어깨 포인트를 잘 잡아요. 붙여주는 동작. 상대방이 나한테 붙여주는 동작이 잘 돼야 되고 머리를 앞으로 숙이면 절대 안 되고 방향으로 가셔야 돼요. 얘가 이렇게 돌아가게. 그럼 소매들어메치기도 가마치기와 같다라고 그랬으면 내가 들어갔을 때 앞으로 머리를 숙이고 있으면 맺힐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회전해서 이 소매가 오는 방향으로 틀어서 쭉 돌아가면 돼요, 시선이. 근데 머리를 빡 숙여버리니까 팔도 더 이상 안 오고 앞으로 기울이니까 넘어가지가 않는 거예요. 오케이? 여러분들이 손의 방향이 이렇게 닿으면은 시선도 이렇게 돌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데 내가 머리를 숙여버려 더 이상 못 당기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마지막 연습 한 번 더 할 건데, 내가 해서 딱 들어갔을 때 맺히는 방향은 감아치기와 같다. 시선이 몸을 이렇게 돌아가는. 오케이? 낮춰서 또 똑같아 쭉 돌아가는. 그러니까 감아치기와 같게 가시면은 충분히 맺힐 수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